안녕하십니까, 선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디즈니 디즈니 히어로즈 배틀 모드입니다. 여기 보면 알라딘, 버즈, 엘사, 바넬로피, 인크레더블, 라이온킹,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그 보핍, 모아나, 랄프, 어, 모르는 애랑 스니친가 스친가 하고 또 모르는 오리하고 그 무슨 도깨비하고 또 문, 문 마녀하고 엘사가 있네요.
어, 조심.
언제 시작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언젠간 시작하겠죠. 스니친가 스치킨가 어쨌든 저 예, 괴물이었어요. 팔 네 개였네요. 전 두 개인 줄 알았어요. 지금이라도 알았으면 됐어. 어, 됐나봐요. 디즈니 히어로즈. 네가 날 여기에 끌어들이다니 믿을 수가 없어. 이봐 랄프, 베타 게임을 접할 기회는 많지 않잖아. 들은 우린 이 키를 써야 해. 디즈니 히어로. 음, 잘 모르겠어. 뭔가 심각한 것 같아. 이렇게 생긴 입구는 본 적이 없어. 행운은 용감한 사람이 쟁취하는 거야. 냄새는 머리야. 날 따라오든지 뒤에 남아있어. 좋아하지만 내가 경고했다는 것을 알아. 왜냐하면 정말 경고하고 있으니까. 음, 음, 음. 총을 들었네요. 유후, 유후. 이 소다 발사기 좀 봐, 랄프. 아, 이건 내 하나뿐인 셔츠란 말이야.
어? 어?
농담이지? 너 멋져 보인다고.
어.
뭐? 나 배고파.
디즈니 히어로즈 배틀 모드.
배고파가 뭔데?
고기.
고기나 좋아.
어.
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여긴 대체 무슨 일이지?
어?
너, 내 가족은 어딨어?
내일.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일라스티걸이 나왔네요, 갑자기.
뭐, 늦어봐야 뭐, 열한 시, 열두 시.
사람들은 왜 항상 내가 악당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유지야, 시끄러워.
밥 무사해서 다행이야. 정말 걱정했어.
유지야, 너무 시끄러워.
그르르. 잠깐, 밥 당신이야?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밥, 당신 정말 당신이라면 어서 빠져나와. 이씨. 일단 이거를 터치하면 쿵, 궁극기 썼나? 일단은 이렇게 하면 막대 사탕이 돌진할 시간.
안 본다. 난 그거 안 본다고.
자기 다치게 하고 싶진 않지만 어쩔 수 없다면 내가 막을 거야.
난 그게 싫다.
네? 무슨 말 좀 해주세요, 부인. 무슨 일이에요?
알았다고.
입 아파서 안 읽겠습니다.
어,
아, 우승자가 메달을 받는댔지?
시간이 부족하다면 멈춰서.
어.
안녕, 레이서 친구들.
얄미운 꼬마 녀석이 저기 있네.
캔들헤드, 캐스피타, 레이시스 좋아 보이는데? 어떤가 궁금해서 들렸는가 봐. 아, 내 차야. 마구 달려라, 쌩쌩.
에, 직접 만들었는가 봐.
내가 만든 거야. 두더지 게임기 섭쪽에선 이게 제일 빨라. 한번 봐. 어, 바넬로피. 너무나 너다워. 하지만 넌 출전할 수가 없단다.
버즈 라이트이어.
어, 그런 게 어딨어. 난 이미 돈을 냈잖니. 이름도 올라가 있어. 그러니까 난 출전할 수밖에 없어. 넌 깜빡거려서 캔캔디가 안 된다 그랬어. 나 깜빡거리는 거 아니고 약간 찌지직거리는 것 뿐이야. 모든 규칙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지금
우릴 보호하려고. 내가 너라고 쳐.
랄프가 원래 메달을 그렇군.
내가 이상한 꼬마 차를 타고 마구 달리는데 갑자기 기분이 너무나 좋아지는 거야.
영웅? 오, 화.
그러다가 한순간에 어우 안 돼. 내가
힘을 실어주래요.
야! 봐. 넌 사고를 항상 달고 다녀.
아, 머리가 날아갔다고?
안 돼. 깜빡거리네. 얘 이게 또 왜 이러는 거야?
멋대로들.
넌 레이서가 될 수 없어. 왜냐면 넌 깜빡이니까. 그러니 절대로 동작
야! 걔 가만 놔둬!
예. 예. 예.
못한 것들 진흙탕에 던져버리기 전에 꺼져!
레이저.
뭘 쳐다보는 거예요?
안 고마워? 이 꼬맹이 도둑아?
나 도둑 아니야. 그냥 동전 잠깐 빌린 거지. 내가 우승하면 곧장 동전 돌려주려고 했어요.
동전이 아니라고. 그건 메달이야.
그게 동전이든 메달이든 그냥 아저씨 게임에 가서 또 하나 따면 되잖아요.
못해. 내 게임에서 이긴 게 아니야. 히어로즈 듀티에서 이긴 거야.
히어로즈 똥통?
똥통이 아니라 듀티야.
그 똥통이란 게임만 잘 두고 다녀야지.
오류를 제거하라. 코드를 지워버려.
까딱하면 똥 밟겠네. <laughs> 뭘해서 메달을 땄어요? 밑닦기? <laughs> 그 메달 만지고 나면 꼭 손 씻어야겠네요. 하나만 하나만 더.
유지야, 소리 좀 낮춰.
히어로가 화장실 물을 왜 내렸게요? 왜 해봐요.
왜?
그게 바로 히어로의 임무니까.
히어로 듀티를 그렇게 모욕해? 이 못된 아가씨야?
네?
내가 딴 거야. 그러니 잔말 말고 내 배낭 찾아와.
아저씨 목살에 스포츠카 숨겨놨으면 모를까. 안 그럼 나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럼 끝.